저희가 어느 순간부터는 케이틀린에 대한 언급을 잘 안 하죠.
<laughs> 그만큼 약간 하이라이트가 나오는 장면에서 케이틀린의
용을 칩니다. 한번 당겨봤고요.
오히려 노틸러스가 위험해 보이는데요.
뒤쪽에 드레드가 합류를 했는데 피터는 뒤쪽으로 탈출했고요. 그렇습니다만 그 이후에 전투는 어렵습니다.
그래도 이런 식으로
한 번 더 파고들어서 받고요. 공포가 많이 들어있습니다만 드레드 생존을 못합니다.
백스가 맞췄어요?
끝낼 수 있나요?
와!
달려들었어요.
백스 쇼가 나옵니다. 오, 예.
총 3번 쐈어요.
맞습니다. 궁극기 그림자 파동.
그리고 이거 무빙을 억제를 하면서 약간 라이즈까지 보나 했으나 일단 라이즈는 살았네요.
이거 용을 끼고 싸우는 전투가 될 뻔했었는데 아래쪽으로 한 번에 많은 인원들이 쏠리면서 순식간에 인원들을 교환했고 좋아요.
고스트! 약간 어떻게 보면 엇박으로 쓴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.
와.
상대편이 방심할 때까지 참고 있었어요, 고스트.
수 있었고.
그런데 여기
나 공 있거든? 어. 잡았다. 잘 가라.
인사성이 발.
와, 기가 막혔네요.
엄청 큰 이유도 그거인 것 같고.
그러니까요. 뭐
그렇고 돌아요.
그래서 뒤를 잡고 공간 왜곡으로 오고
돌아요. 돌아요. 들어가서 한번 올랐는데 공포 맞았어요.
좋아 보이지 않는데요.
네, 이거 바로 터졌고요. 신난다.
드레드가 버티면서 일단 공포를 묻혀놨고요.
자, 이거
칼 잡았습니다. 더블 킬. 이거 각이
이거 그리고 이거 라이즈가 안 돼요.
트리플 킬인데요. 이거
그리고 아이스 묻었죠.
자, quadra까지.
그럼 이거 또 Quadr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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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그리고 설마
Penta 와!
이거 펜타인데요?
Pentakill!
고스트!
그리고 경기는 끝납니다.
와.
4대4야 4대4 싸움 봐.
자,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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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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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움 좋아.
레오나
라이즈 노플 라이즈 노플 라이즈 노플.
Pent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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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nta.
하던지.
Penta penta penta.
이거 bottom 가면 끝날 듯 창동원. 너 mid 가라.
나 이제 볼 수 있어?
네, 아직.
이제 비전 없고
노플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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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이야.
Penta penta penta. 나 제발 제발.
먹을까?
아, 하지마, 진짜 진짜. 감사해요.
아, 고마워요.
아이고.
윤수야, 잘한다. 너 진짜 잘한다. 못 잡겠지? 신나지?
든든하네요, 든든해.
이렇게 1세트 농심 레드포스가 가져갔는데요. POG 만나보겠습니다. 과연 오 고스트 선수 첫 번째 POG예요.
네. 그러네요.
네.
그러면서 pentakill까지.
그러니까요.
1penta 1POG.
네.
농심 우승.
아.
못 잡겠지? 잡아야지.